샌디에이고는 모처럼 김하성 선수를 필두로 포기하지 않는 경기를 펼쳤습니다. 경기 시작부터 매회 실점을 하면서 경기 초반 일 대 팔로 끌려가는 경기를 했는데요. 경기 초반이었지만 샌디에이고의 흐름상 패색이 짙었습니다. 지난 경기들을 살펴봤을 때 대량 실점 후 그동안은 무기력하게 지고 말았을 플레이를 했었습니다. 샌디에이고의 팬들은 항상 그런 점에 분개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나 이날 한국 시간으로 오 일 있었던 필라델피아와의 경기만큼은 달랐습니다. 이 경기에서 김하성 선수는 일 번 타자 삼 루수로 출전해 팀의 공격을 이끌었습니다. 무기력하지 않은 경기에 팬들의 반응도 달랐는데요. 내가 일 년 내내 본 것 중 그들이 가장 많은 노력을 기울인 경기. 일 년 내내 오늘 밤에 보여준 경기를 볼 수 있었다면 좋았을 것입니다. 너희들은 끝까지 싸워줬고 그게 내가 바라는 전부야. 이 경기 샌디에이고는 일 대 팔에서 칠 대 구까지 쫓아가는 경기를 펼쳤습니다. 경기에서 졌음에도 팬들은 다른 때와 달리 그들을 지지했습니다. 모처럼 무기력하게 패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. 그 중심에는 김하성 선수가 있었습니다. 김하성 선수가 유독 팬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이유는 매 타석 열정적으로 임하기 때문이죠. 이날 경기에서도 집중력 있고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첫 타석에서부터 상대 투수를 괴롭히는 타석을 가졌습니다. 비록 플라이 아웃을 당하는 평범한 타석이었지만 필라델피아의 선발 투수 워커와 칠 구까지 가는 접전을 펼쳤죠. 삼 회 두 번째 타석에서는 더 많은 공을 던지게 했는데요. 구 구까지 가는 접전을 펼쳤습니다. 결국 내야 땅볼을 쳤지만 유격수 실책으로 이 루까지 진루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러나 후속타의 불발로 득점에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. 세 번째 타석에서는 팀의 중요한 점수를 뽑아냈습니다. 일 대 팔로 내내 끌려가던 상황에서 추격의 발판을 마련했던 것이었죠. 중요한 순간 집중력이 돋보이는 타석이었습니다. 이사주자 이, 삼 루의 타석에 들어선 김하성 선수는 상대 투수의 오 구째를 받아쳐 깨끗한 중전 안타를 만들었고 누상에 있던 주자 두 명을 불러들이면서 이 타점을 신고했습니다. 김하성 선수의 타점으로 사 대 팔이 되면서 샌디에이고는 해볼만하다라는 희망이 생기기 시작했는데요. 그 다음 타석에서는 더욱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. 육 회 타석에 들어선 김하성 선수 앞에 일 사 주자 일, 삼 루로 찬스가 생겼는데요. 그 사이 그리샴이 도루를 하면서 주자 이, 삼 루가 되었습니다. 김하성 선수는 찬스를 놓치지 않았는데요. 노볼 투 스트라이크로 몰리는 상황에서 더욱 집중력을 발휘했습니다. 전날에 이어 투 스트라이크의 위기의 상황에서 강해지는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. 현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전체 메이저리그 선수들 중 가장 잘 때려내고 있었죠. 다시 한번 증명해냈습니다. 일 타점 적시타로 다시 한 점 쫓아가는 중요한 점수를 냈습니다. 다른 선수들도 포기하지 않고 칠 회 이 점을 더 쫓아갔지만 경기 초반 대량 실점을 뒤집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.
김하성 선수에게 찾아온 마지막 찬스까지는 살리지 못해 스스로도 아쉬움이 남았을 경기지만 그의 삼 타점이 없었다면 결코 이런 흥미진진한 경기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. 김하성 선수는 충분히 자신의 역할을 해준 경기였습니다. 전날 한국인 최초 삼십 도루 고지에 오르고 이날 경기 멀티히트의 삼 타점으로 최고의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데요. 이를 잘 반영해주는 매체의 보도가 있었습니다. 엠엘비닷컴은 매 시즌 포지션별 최고의 선수를 선정하는 올 엠엘비팀의 이루수 후보에 김하성 선수를 선정했습니다. 여덟 명의 선수 중 팬들과 전문가의 투표를 반영해 시즌이 끝난 후 발표하죠. 매체에서는 김하성 선수가 샌디에이고에서 가장 가치 있는 선수라고 평가했습니다. 김하성 선수가 지금의 활약을 계속 이어가 올 엠엘비팀과 골드글러브 수상을 하기를 바라보겠습니다.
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